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. 네. 어, 영상을 거의 한, 한 달 만에 올리는 것 같은데, 혹시 제 영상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, 어, 영상을 좀 오늘 좀 부랴부랴 올렸어요. 계속 올려야 되겠다, 겠다 생각했는데 이제 못 올렸는데 오늘 좀 부랴부랴 올렸고, 어, <clears throat> 오늘 할 얘기는 이제 앞으로 이제 부동산이 어떻게 시장이 흘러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, 그 다음에 저라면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겠다, 이런 좀 가이드라인을 좀 드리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올해 초 혹은 작년 연말에 제가 바닥을 찍은 것 같기 때문에 어, 강남 삼 구라든가 그 다음에 어, 이런 지역들 좀 눈여겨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예전 영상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. 한 사 개월 전에 찍은, 한 오, 육 개월 전에 찍은 영상을 보시면 어, 부동산 바닥 찍었으니까 이렇게 하세요, 뭐 이런 영상들이 있어요. 그래서 실제로 보니까 그때 이제 뭐 dead cat bounce 얘기도 있었지만, 그때 이제 강남 삼 구라든가 어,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이제 핵심 지역들은 이제 많이 올랐어요. 그래서 제가 추천했던 지역들도 그때 가격 대비해서 한 삼, 사억 정도는 오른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현 시점에서 그러면 서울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오른 가격에 서울에 들어가는 게 맞냐, 요거는 한번 여러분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올 작년 연말부터 바닥, 작년 연말에서 바닥을 찍고, 어, 올 하반기로 갈수록 부동산 가격이 조금씩 상승할 여러, 여지가 있다고 제가 누차 말씀드렸고, 그리고 제 얘기가 거의 들어맞았죠. 들어맞았고, 그렇다고 했을 때 그러면 현 상황에서도 어, 계속 오를 거니까 강남 삼 구라든가 그다음에 서울의 이제 핵심 지역들을 이제 노리는 게 맞냐, 이렇게 봤을 때는 저는 또 그거는 아니라고 보는 견해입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어, 일단은 서울 지역에서도 이제 안 오른 단지들이 있을 거예요. 이제 그런 데는 어, 충분히 좀 관심 가져볼 만해요. 근데 이제 이미 많이 오른 지역들, 최근 뭐 오, 육 개월 사이에 뭐 삼, 사억 이렇게 오른 혹은 뭐 오, 육억 정도 이렇게 오른 지역들을 어, 내가 들어가기에는 이제 지각비가 너무 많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지역에 들어가면은 내가 단기적으로 좀 먹을 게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항상 우리가 이제 고평가된 데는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데, 이런 지역이 추후에 더 오를 수도 있지만 지금 당장 이런 지역, 이미 오른 지역에 들어가면은 어, 추가로 내가 먹을 게, 이익이 날 게 사실은 많지는 않을 거다. 더군다나 우리가 그 십이억 이상부터는 이제 고가주택이라고 해서 양도세를 내, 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비과세가 안 되잖아요. 십이억 초과분에 대해서는 십이억까지는 비과세 되지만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서울에 이제 웬만한 고가 아파트들은 다 십사억, 십오억, 뭐 십팔억, 이십억까지 하는, 하는 거기 때문에, 그런데 이제 이 년 일반세로 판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이제 고가주택이기 때문에 비과세가 안, 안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실제로 남는 수익은 이렇게 크지 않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렇다고 하면은 지금 현 시점에서는 어떻게 투자를 방향을 잡아야 되냐면, 이미 서울 투자는 늦었다는 거예요. 핵, 서울의 핵심 지역 투자는. 어, 그래서 그런 지역들 말고 저는 오히려 좀 범위를 넓혀서 오히려 지금 보면 수도권의 일부 지역들은 아직도 어, 많이 안 오른 지역들이 있고 저평가된 지역들이 있다고 보는 견해입니다. 그래서 오히려 그런 절, 지역들을 뭐 다주택 전략으로, 그러니까 서울에 한 채 살 거를 어, 그렇게 하지 마시고 포트폴리오를 짜서 뭐 그거를 이제 수도권에 두 채 혹은 수도권에 세 채로 이렇게 좀 어, 좀 다주택 전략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거라는 게 제 지금 현재 현 시점에서 판단이에요. 근데 이제 문제가 아시다시피 이제 취득세 부분이 이제, 어, 이 주택 이상은 이제 삼 주택부터는 비조정 지역, 그러니까 서울 강남과 용산을 제외한 비조정 지역은 삼 주택부터 취득세가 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그런 걸 감안했을 때 과연 삼 주택까지 가는 거는 이제 좀 이제 그건 이제 선택사항이라고 보고, <clears throat> 만약에 내가 무주택자라면 서울에 있는 핵심 지역에 이미 가격이 오른 데 들어가는 것보다는 오히려 수도권 두 채 전략, 두 채. 왜냐하면 두 채까지는, 어, 그 취득세가 일 퍼센트, 그 일에서 삼 퍼센트 일반 세율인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, 그러니까 이런 거죠. 그러니까 서울에 십억짜리, 십오억짜리 아파트 한 채를 살까? 아니면, 어, 수도권에 육억짜리 아파트 두 채를 살까라고 한다면, 어, 저는 오히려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이미 좀 덜 오른 지역에 수도권에 있는 아파트 두 채를 사는 전략을 쓰는 게 더 현실적으로 효율이 더 좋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서울의 핵심 지역 이미 많이 오른 지역에 들어가는 거는, 어, 조금 그 크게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먹을 게 많지는 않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해서, 어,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찍었고, 여러분 그 제 얘기 옛날 영상 한번 돌이켜 보시면 그 제 얘기가 굉장히 그 정확하잖아요. 거의 맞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, 어, 서울의 지금 핵심 지역을 이제 살려고, 물론 이제 실거주라고 하면은 뭐, 아, 집값 뭐 단기적으로 오르는 거 상관없고 장기적으로 묻어 그냥 내가 실거주 하겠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면 크게 뭐 상관없다고 하지만, 사실은 내가 샀는데 가격이 안 오르고 뭐 계속 지지부진하거나 일부 좀 떨어지면 사실 이게 속상한 마음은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오히려 좀 저평가된 지역을 찾아서, 어, 오히려 이제 좀 다주택 전략으로 가는 것도 현 시점에서는 좀 맞는 전략이지 않을까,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참고해서, 어, 여러분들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드리고요. 여러분, 예, 요번에 제가 그, 어, 가장 효율적인 부동산 투자법이라는, 어, 내용으로 해서 요번에 제 책 표지가 이렇게 나왔고, 요번에 이제 팔월 중순쯤, 팔월 중순 이제 십오일 지나서 아마 제 책이 여기 출간이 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요번에 제 네 번째 책이거든요. 그래서 요 책 나오면 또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에는 또 상담 사례라든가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있어서 여러분들 투자하고, 어, 투자 판단하는데 이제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참-, 참고했으면 좋을 것 같고, 어, 이 책을 쓴 계기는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너무 그 투자를 어렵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투자라는 게, 어, 여기 보시면 투자의 본질은 단순하다라는 게 이제 부제거든요. 이게 원래 투자의 본질은 단순하다를 이제 원래 제목으로, 책 제목으로 정하려고 했는데, 어, 그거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어, 가장 효율적인 부동산 투자법이라는 게 좀 직관적이기 때문에, 어, 이렇게 한번, 어, 제목을 정해봤고요. 이 제목은 제가 정했습니다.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부동산 투자법, 투자의 본질은 단순하다. 이것도 이제 제 카피를 제가 어, 했고요. 요번에 책이 네 번째 책이 출간되니까 또 관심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짧게 요약하면, 어, 서울 투자, 서울 핵심 지역에 투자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한번 생각을 좀 달리 하셔서 좀 오히려 서울에 있는 이미 많이 오른 지역보다는 수도권에 덜 오른 지역을 두 채를 사는 전략도 한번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떻겠까, 어떨까 하는 측면에서 영상을 찍었으니까 여러분 투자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여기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누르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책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